시니어를 위한 고구마 면역력 완전 가이드.
아이고, 또 감기에 걸렸네.
지난주 김 할머니께서 한숨을 쉬며 하신 말씀입니다. 70세가 넘으니 작은 바람에도 감기가 오고 한 번 걸리면 한 달씩 끙끙 앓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잠시만요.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고 도움 되시는 정보 빠르게 받아보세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젊었을 땐 감기에 걸려도 이틀 푹 쉬면 금방 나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몸의 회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작은 상처 하나도 아물기까지 오래 걸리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으레 몸살이 찾아오죠. 사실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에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40세부터 해마다 약해져서 60세가 되면 20대의 절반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별것 아니던 세균이나 바이러스도 이제는 우리 몸에 큰 위협이 되는 거죠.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나 각종 오염물질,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면역력은 더욱 떨어지기 쉬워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평생 먹어온 친숙한 식재료 중에 면역력을 획기적으로 높여주는 놀라운 식품이 있거든요. 바로 고구마입니다. 에이, 고구마가 뭐 그리 대단하다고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그냥 배고플 때 먹는 간식, 겨울철 군고구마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 고구마에 대한 놀라운 연구 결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세계 각국의 대학과 연구소에서 고구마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염증을 줄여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사람들이 세계에서 가장 장수하는 이유 중 하나도 바로 고구마를 주식으로 먹기 때문이라는 연구도 있고요. 실제로 100세가 넘은 오키나와 노인들의 식단을 분석해보니 고구마가 전체 칼로리의 60% 이상을 차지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고구마의 효과를 경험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부산에 사시는 박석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생고구마 주스 한 잔을 드신 지 2년째인데 예전엔 한 달에 두 번은 병원 갔는데 지금은 석 달에 한 번도 안 간다고 하셨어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이런 사례들이 우연일 수만은 없겠죠. 실제로 대학병원에서 진행한 임상시험에서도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감기 발병률이 40% 낮았고 상처 회복 속도도 20% 빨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고구마가 도대체 어떤 마법을 부리기에 이런 놀라운 효과를 보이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고구마에 숨겨진 건강 비밀을 낱낱이 공개해 드릴게요. 단순히 고구마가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성분이 우리 몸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최대한의 효과를 보려면 어떤 방법으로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안전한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도 빠뜨리지 않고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고구마 속 6가지 핵심 비밀, 왜 우리 몸에 좋을까? 고구마가 가난한 사람의 보약이라고 불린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부터 고구마 먹으면 몸이 든든해진다고 하셨잖아요. 그때는 과학적인 근거는 몰라도 경험으로 그 효과를 알고 계셨던 거죠. 이제는 그 효과가 과학적으로 명확히 입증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식품영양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시니어 100명에게 6개월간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하게 한 결과 무려 83%의 참여자에게서 면역력 수치가 개선되었다고 해요. 그럼 고구마 속에는 도대체 뭐가 들어있기에 이런 놀라운 효과를 보이는 걸까요? 안토시아닌, 몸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항산화제. 자색 고구마 껍질에 풍부한 이 성분은 블루베리보다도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을 녹슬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집안의 먼지를 털어내듯이 말이에요. 실제로 자색 고구마를 한 달간 꾸준히 드신 분들은 혈액 염증 수치가 평균 35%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베타카로틴, 우리 몸의 1차 방어선을 튼튼하게. 주황색 고구마에 특히 많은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면역세포의 활동을 도와줍니다. 당근보다 2배나 높은 함량을 자랑하죠. 베타카로틴은 특히 우리 몸의 1차 방어선 역할을 하는 피부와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코, 목, 폐의 점막이 튼튼해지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1차적으로 막을 수 있거든요. 마치 집 현관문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과 같은 이치예요. 이눌린 장 건강이 든든한 지원군. 우리 몸의 면역세포 70%가 장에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강해지는 거예요. 이눌린은 장 속에 좋은 균, 즉 유산균의 먹이가 되어줍니다. 유산균이 잘 자라면 장 환경이 좋아지고 나쁜 균들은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고구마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장내 유산균 수는 섭취 전보다 평균 45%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C와 E는 노화를 늦추고 저항력을 높여주는 콤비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에 비타민 C가? 하고 의외로 생각하실 텐데 생고구마 100g에는 레몬과 비슷한 수준의 비타민 C가 들어있어요. 그것도 조리해도 잘 파괴되지 않는 안정한 형태로 말이에요. 비타민 C는 백혈구의 활동을 도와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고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해서 노화를 늦춰줍니다. 이 두 비타민이 함께 있으면 시너지 효과까지 낸다고 해요. 클로로겐산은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숨은 일꾼이에요. 이 성분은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당이 자주 오르락 내리락 하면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면역력이 떨어지거든요. 클로로겐산이 혈당을 안정시켜주면 우리 몸이 편안해지고 면역 시스템도 제대로 작동할 수 있어요. 고구마 속 식이섬유는 몸속 독소를 깨끗하게 배출해줍니다. 고구마 하나에는 사과 2개 분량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식이섬유는 단순히 변비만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장내 독소를 흡착해서 배출시키는 역할도 해요. 독소가 줄어들면 우리 몸의 부담이 덜어져서 면역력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성분들이 서로 협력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종합적으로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여러 악기가 조화롭게 연주해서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에요. 최적의 섭취 방법과 최고의 음식 조합 고구마, 이렇게 드세요. 고구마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대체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잘못 먹으면 효과가 반감되거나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첫 번째, 섭취 방법은 생고구마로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생고구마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 지수 GI가 낮다는 거예요. 생고구마의 GI는 겨우 24인데 구운 고구마는 94까지 올라가요. 이건 혈당을 급격히 올린다는 뜻이죠. 특히 시니어분들은 혈당 관리가 정말 중요하니까 생고구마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생고구마 스무디 가장 쉬운 방법은 생고구마를 갈아 마시는 거예요. 중간 크기 고구마 반 개, 물 200ml, 꿀 1작은술을 믹서에 넣고 갈면 됩니다. 처음엔 식감이 낯설 수 있지만 은근히 달콤한 맛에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생고구마가 부담스러우시면 찜기에 쪄서 드세요. 이때 중요한 건 껍질째 먹는 것이에요. 고구마 껍질에 안토시아닌이 가장 많이 들어있거든요. 두 번째, 최고의 음식 조합으로 함께 먹으면 효과가 2배인 음식 알려드릴게요. 고구마는 혼자 먹는 것보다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때 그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고구마 김치, 이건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딱 맞는 조합이에요. 김치의 유산균과 고구마의 이눌린이 만나면 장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내요. 실제로 김치와 함께 고구마를 드신 분들의 장내 유산균 수가 2배 이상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고구마, 양파, 양파의 알리신과 고구마의 안토시아닌이 만나면 항암 효과가 훨씬 강해집니다. 서울대 연구팀 실험 결과 함께 섭취했을 때 암세포 억제 효과가 1.7배 증가했어요. 고구마, 견과류, 호두, 아몬드와 궁합이 좋아요. 견과류의 지방이 고구마의 비타민 A, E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아침에 스무디를 만들 때 함께 넣어 갈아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하루 적정량과 먹는 시간이 중요해요. 하루 한 개 중간 크기 200g 정도가 적당해요. 이 정도면 하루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드시는 걸 가장 추천해요. 특히 아침 공복에 생고구마 스무디를 마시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지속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저녁에는 가급적 피하는 게 좋아요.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안전하게 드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구운 고구마는 가급적 피하세요. 고구마를 구우면 당분이 폭발적으로 늘어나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또한 높아진 당분이 암세포의 영양분이 될 수 있으므로 암 환자분들은 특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조리법은 찌거나 삶는 것이에요. 과다 섭취는 금물. 좋은 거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고구마는 식이섬유와 올리고당이 많아 과하게 드시면 가스가 차거나 배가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개 정도만 드시고 충분한 물을 함께 마셔주세요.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는 것을 지켜보시는 게 좋아요. 튀김은 절대 금지. 고구마 튀김이나 고구마 칩은 건강식품이 아니라 정크푸드예요. 튀기는 과정에서 몸에 해로운 물질이 만들어지고 좋은 영양소는 대부분 파괴됩니다. 특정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당뇨병이 있는 분은 고구마가 혈당에 영향을 주므로 혈당 모니터링을 하면서 드세요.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고구마에 칼륨이 많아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위장 질환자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다면 생고구마보다 찐 고구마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는 분명 훌륭한 건강식품이에요. 특히 면역력이 약해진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적당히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먹는 것이 중요해요. 기억하실 세 가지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고구마 위주로 드세요. 혈당을 안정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김치, 양파와 함께 드세요. 면역 시너지 효과에 최고입니다. 하루 한 개 정도만 드세요. 고구마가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하지만 오늘부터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면 분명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고구마 하나 사서 생으로 갈아 드셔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고구마와 함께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 만들어 가시길 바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빠르게 정보 받아보세요.